안녕하세요. 강녕한의원티비 이영윤 원장입니다. 제가 이제 한의사 진료를 한 지 십삼 년 정도 되었는데요. 이제 또 수능이 끝나고 입시철이 다가오면서 아, 우리 애가 한의대를 가서 한의사가 되어도 괜찮을까? 이런 질문들을 가끔씩 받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현업에서 있을 때 느끼고 있는 지금 한의사의 현재 상황, 그리고 한의처에 있는 상황, 그리고 이거를 바탕으로 봤을 때 한의사의 앞으로의 전망, 요거 세 가지를 한번 데이터를 중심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큰 그림을 한번 보시면 한의약 산업, 한의원도 있을 거고 한의약 재시장도 있을 거고 뭐 의료기기도 있을 거고, 이런 전체적인 산업의 총 규모는 대략 한 십조 정도 됩니다. 이천십삼 년에 팔 조 정도 됐으니까 한 이 조 정도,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한 거죠. 특히 한의원과 한방병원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약 이조 원 총 시장 규모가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총량을 보면은 분명히 성장을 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근데 이 성장을 하고 있는 거는 좋은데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한의원이 게 있고 한방병원이라는 게 있으면은 이 진료기관과 연관된 생태계가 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생태계들이 제조업이라든지 원료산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그런 산업들은 정체되고 있습니다. 한의학 산업을 제조업, 침을 만든다든지 의료기기를 만든다든지, 그리고 소매업, 그리고 보건업, 그러니까 한의원 같은 경우는 보건업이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봤을 때 제조업 같은 경우는 거의 성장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산업이 커가려면 그 산업을 떠받치는 이제 제조업이 기반이 돼야 되는데, 그 기반이 점점 없어지고 이제 진료 영역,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은 이제 성장을 어느 정도는 하고 있는 이제 그런 구조로 가고 있다는 거죠. 이런 비즈니스가 약해지면은 산업 전반의 다양성이나 뭔가 창의성이 나타나기는 좀 어려워지는 겁니다. 이제 한의원에 내원하는 치료, 어떤 환자분들이 오시느냐, 이제 요거를 좀 보면 정말 절대 다수가 근골격계 질환으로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통증 질환에 해당이 되시는 거죠. 근데 이제 현대인들이 목이나 어깨, 허리, 무릎 통증이 안 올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질환이 정복이 되더라도 통증 질환은 항상 수요가 있기 때문에 한의원은 그 통증 수요를 꾸준히 이제 확보하고 있다는 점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저희 한의원도 뭐 정말 많은 분들이 통증 때문에 내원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문제는 이게 다각화되는 부분이 일부 한의원에서만 나타나고 너무 편중돼 있는 한의원들이 다수를 차지한다는 거예요. 아, 한의원은 내가 아플 때 가서 침치료 받고 부항치료 받고 이런 곳이구나 라고 너무 인식이 바뀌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한의원 같은 경우도 이제 그거를 탈피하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레이저 피부 미용을 한다든지 다이어트를 한다든지 추나요법을 통해서 체형 교정을 한다든지, 근데 이런 한의원들이 그렇게 비중이 높지는 않다는 겁니다. 가장 큰 문제는 한의원의 개수가 너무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한의사가 단일과로 일 년에 한 팔백 명 정도 배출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수가 배출이 돼요. 이제 그게 이제 핵심적인 문제인데, 이천일 년에 칠천사백구십구 개였는데 한의원이 지금 이천이십 년에는 천사백팔십칠 개, 이십 년간 거의 두 배가 되었습니다. 이제 한의원이 없는 건물 찾아보기가 쉽지 않죠. 경쟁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다는 뜻이고, 수도권이나 대도시는 뭐 거의 포화 상태라고 봐야 할 상황입니다. 이제 브랜딩이나 특화 진료, 그리고 마케팅 이런 부분에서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냥 진료만 해서 환자가 자동으로 오는 그런 의료기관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한의계가 굉장히 많이 갈리고 있습니다. 이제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생각하시는 전통적인 한의원, 그러니까 침치료만 하고 한약 처방만 하고 이런 한의원 같은 경우는 매출 구조가 굉장히 축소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추나요법이라든지 다이어트라든지 초음파를 이용한 진료를 한다든지 이런 새로운 영역을 자꾸 찾아가는 한의원들은 또 새로운 매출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세대가 굉장히 이게 중간에 있는 세대인데, 제가 공칠학번인데 굉장히 이제 새로운 기술을 수용하면서 매출도 같이 늘어나는 한의원도 있고, 있고 그렇지 않고 이제 굉장히 전통적인 한의원을 하고 있는 원장님들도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기술을 수용하는 쪽이 좀 더 매출에서 도움을 많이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트렌드도 굉장히 이쪽 새로운 기술을 내가 학생 때부터 먼저 배워서 나오는 쪽으로 학생들 분위기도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한의대를 가게 된다고 하면은 이제 이런 어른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전통적인 한의학만 배워서 나오지는 않습니다. 이제 한의계가 과연 에이아이 시대에, 빅데이터 시대에 어느 정도로 반응할 수 있느냐 하는 점이 이제 우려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제 한국에는 한의학 연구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연구가 어느 정도 진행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전통의학에 대해서 미국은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라라고 해서 이제 경혈 자체가 내가 이 경혈을 자극했을 때 전신에서 어떤 반응이 인체에서 나타나는지 디지털 트윈을 만들어서 이제 연구하는 것도 미국 주도로 하고 있거든요. 엔아이에이치 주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혈자리를 침치료를 했을 때 혹은 뭐 전기 자극을 했을 때 우리 인체에서 어떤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라는 거는 이제 밝혀질 거거든요. 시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결국 한의계도 이 에이아이 쪽이나 빅데이터 쪽의 흐름을 타기는 할 겁니다. 근데 그 흐름을 타는 게 과연 한의사가 주도권을 가질 것이냐, 아니면은 의사들한테 주도권을 뺏길 것이냐, 이런 문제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문제고, 한의계가 에이아이 완전히 소외돼서 고대의 학문으로만 남을 것이다, 그런 수준은 사실 좀 지나갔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제 한의원에서 초음파를 이용하는 한의원이 굉장히 많고, 저도 이제 연구기관으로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제 만약에 엑스레이까지 한의원에 개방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이거 관련해서 논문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연구가 진행될 거고, 사실 한의원에 개방되기 전에도 자생한방병원 같은 한방병원에서 의료기기를 이용한 논문들은 이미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가 부족해서 한의계가 의료정책에서 소외된다, 이런 거는 좀 쉽지는 않은 일일 것 같습니다. 결국에 한의사 전망을 조금 이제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으로 나눠보자면은, 일단 한의계의 수요, 절대 다수인 통증은 이제 사라지기는 조금 어려운 진료 분야라고 생각이 되고요. 한의원 매출은 조금씩이지만 성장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이거를 의대나 치대랑 비교를 하면서 경제적인 가치를 생각을 하신다면 의대나 치대를 가시는 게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한의사보다는 경제적으로 훨씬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것이 지금까지는 맞고요. 한의사라는 직종이 지금까지 굉장히 바닥을 찍었다고 생각이 되고, 지금 이제 올해 통계 수치로도 반등을 보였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저희 한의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반등할 수 있는 여지는 가지고 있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구체적으로는 이제 추나요법, 약침치료, 초음파 진단, 이런 근거 기반 치료가 확산되고 있다는 트렌드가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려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산업 기반이라는 게 너무 이제 혹은 치과 대비해서 너무 약하다 라는 부분이 있겠고요. 경쟁이 너무 심화되어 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네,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은 한의원 수는 지금 거의 동적 평형에 다다랐습니다. 그러니까 더 늘어나는 수가 굉장히 둔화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한의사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한의원에서 근무하는 한의사 수는 별로 안 늘어나고 있어요. 그럼 다 어디로 가고 있냐면은 한방병원 쪽에서 흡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내가 페이 한의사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구직이 안 돼서 문제다 없습니다. 지금 구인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앞으로 뭐 십 년 뒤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한의사는 구인난을 겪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십삼 년 동안 진료하면서 혹은 한의계를 바라보면서 이제 생각했던 내용들을 조금 최대한 간략하게 정리해 봤고요. 어, 이제 한의대를 올 때 과연 한의사 앞으로 전망이 어떨까라고 하는 최대한 정보를 모아서 생각을 해봤었는데, 그때는 유튜브가 없었고 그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제가 한의계에 관심이 많은 편이고 그냥 저 한의원이 아니고 전체적인 한의계에 관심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한의계가 앞으로 긍정적인 부분하고 부정적인 부분을 최대한 솔직하게 말씀드렸다고 생각하고요. 너무 긍정적으로 얘기한 것도 너무 부정적으로 얘기한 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입시생 아니면 이제 앞두고 계신 수험생이라든지 있으시면은 최대한 이제 달아주시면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